예, 쏘나타, 이 와이에프 쏘나타인데 엘피지입니다. 엘피지, 엘피지 와이에프 쏘나타 고성능 N터보, 예, 배기 전용 이렇게 있고 삼중으로 빼댑니다. 삼중으로 이 파이프에서 와류가 치고 날개와 날개 사이에서도 키가 들어갔기 때문에 강력하게 뺍니다. 와류가 삼중으로 빼고 요 엔드에서 이 하나만 장착을 해도 지금 탄력이나 항속이 잘 돼요. 잘 빼니까. 그래서 배기 전용은 열다섯 발로 빼댑니다. 이건 날개와 날개 사이에서도 와류가 강력하게 빼내는 배기 전용 고성능 N터보입니다. 그리고 흡기 쪽도 장착을 했고요. 흡기 쪽도 장착을 했고, 이것은 냉각수 순환장치 장착했습니다. 냉각수 순환장치 와류장치입니다. 냉각수 순환장치도 이 냉각의 흐름을 갖다가 빠르게 하면 이 엔진의 열이 굉장히 높은데 그 순환이 잘 된과 동시에 더, 어, 열도 떨어지면서 그 열이 떨어진다는 것은 엔진 성능이 더 좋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출력이나 파워가 더 보강이 됩니다. 그래서 냉각의 흐름이 또 중요합니다. 또 그래서 공기적인 고성능 N터보와 냉각 순환장치 이렇게 장착을 하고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와이에프 쏘나타입니다. 엘피지 와이에프 쏘나타 엘피지입니다. 엘피지 주행을 하고 있는데 변속이 좀 어때요?
빨라졌어요.
빨라졌어요?
네.
어, 변식, 변속 타임이 좀 빨라졌다고 저, 전에 비해서.
그전에 삼천, 이천구백, 삼천이백 그 사이에 됐는데
예, 급가속 했을 때. 근데 지금은 좀 더, 아, 변속이 좀 빨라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이천오백에 됐.
힘이 좋으니까 변속 타임이 빨라지는 거예요.
이천 한 삼사백에서 변속이 돼요.
예, 전에 비해서 변속이 빨라졌다는 얘기잖아요. 저, 저 알피엠에서.
예.
이게 바로 장착하자마자 이렇게 효과가 나와야 됩니다. 이 엘피지 차가 이렇게 좀 달렸을 때는 힘이 좀 딸리잖아요.
그렇죠.
네? 그걸 이제 저희 고성능 N터보와 냉각 순환장치 요게 힘을 받쳐줍니다. 그래서 차고 나가는 맛이 좀 힘있게 파워있게 그 다음에 그런 드라이빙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장치죠. 나, 나가는 것이 좀 어떠신가요? 전에 비해서?
잘 나가는데?
잘 나가요? 잘 나가는 것이 거친 게 잘 나가느냐, 부드럽게 잘 나가느냐, 이제 요거의 연비에 좀 어느 정도 그 연관이 되어 있는 것이, 거친 파워는 연비에 도움이 안 됩니다. 좀 부드러운 매끈한 파워가 나와줘야 하거든요. 지금 상황은 어떤가요? 거친 파워입니까? 좀 부드러운 파워입니까?
엔진 소음도 줄으면서 탄력은 잘 먹는데.
예. 탄력은 잘 돼요?
예.
부드럽게는 나가나요?
예.
아, 부드럽게 나가요? 예.
그렇게 부드러운 파워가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연비가 이렇게 좋아지는 이게 거친 파워는 그 파워만 세지 연비하고는 도움이 안 됩니다. 그거 꼭 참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고성능 N터보는 공기 제어 장치를 합니다. 저희 부채꼴 모양으로 저속, 중속, 고속을 갖다가 공기를 갖다 제어를 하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파이프 안에서는 강하게 공기를 넣고 위에서는 공기 제어 장치가 부채꼴로 공기를 제어를 또 합니다. 그래서 연비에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이 이런 와류기 설계가 좀 특별합니다. 자, 오르막길이거든요. 한결 무난하게 이렇게 오르막길도 올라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고속도로 이제 평택에서 오셨는데 고속도로라 생각하시고 이제 오르막길이라 생각하시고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 이 고속도로 여건하고 이제 똑같은 상황인데 어떠신가요? 백이십 킬로미터 달렸을 때
차가 조용한데? 조용해요.
조용하게 잘 나가요?
예.
예. 매끄럽게 잘 빠지는 편인가요?
예, 예.
아, 잘 빠지는 편이에요. 잠깐 운전을 해봤지만 어떤 부분이 좀 변함이 좀 있어요.
차가 부드럽고 차가 잘 나가.
아, 부드럽고 잘 나가고, 아,
예. 변속이 빨리 되고.
변속이 빨리 되고, 이게 부드럽게 나가줘야 잘 나가야 연비가 잘 된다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거친 파워보단 부드러운 파워가 돼야 됩니다. 지금 원하는 내가 스타일로 지금 장착을 해드렸더니 그런 효과가 제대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장착하기 전에부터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거친 파워는 필요가 없다. 부드러운 파워가 나와야 연비에 도움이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예. 더 차가 이제 부드럽고, 어, 매끄럽게 더 이렇게 잘 나가게끔 만들 수 있는 것이 요런 이제 매직 파워, 이런 매직 파워가 있습니다. 매직 파워. 이런 매직 파워가 공기를 갖다 더 잘 산소를 쪼개서 넣어주면은 차가 더 잘 나가는 경향이 나옵니다. 한번 저쪽 우측으로 빠지셔갖고 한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매직 파워, 마술의 파워가 일어납니다. 매직 파워. 네, 와이에프 쏘나타. 자, 고성능 N터보 이렇게 장착을 하고 냉각수 순환장치 장착하고 타보셨지만 좀 어때요?
잘 나가요.
잘 나가요?
예, 부드럽게.
부드럽게 잘 나가요? 예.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매직 파워를 또 공기가 공진과 공명을 일으키면서 산소를 갖다가 쪼개면서 잘 들어가게끔, 그래서 산소를 쪼갠 산소를 갖다가 와류기가 받아서 강력하게 엔진으로 들어가면은 더 파워와 힘과 이런 탄력 주행 이런 게 더 잘 됩니다. 한번 매직 파워를 이렇게 위아래로 지금 와이에프 쏘나타 위아래로 해갖고 장착을 했습니다. 자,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이에프 쏘나타 엘피지 쭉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소리는 좀 어때요? 자동차 달릴 때 조용해졌어요?
예, 조용해졌어요. 예.
이게 공기가 잘 들어가고 연소가 잘 되니까 지금 소리가 제 엔진 소리가 이게 잔잔해지는 겁니다. 그만큼 힘을 잘 써주니까 엔진 소리가 좀 작게 들리는 거죠. 전에 비해서 얼마나 잘 나가요?
그때는 소리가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예, 예.
막 삼천 알피엠 올라가고 앙 했거든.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아, 삼천 알피엠 올라가면 앙 했는데 그런 앙 소리가 이제 덜 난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아, 많이 소리가 감소됐나 봐요. 그만큼 출력이 좋아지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예. 노후된 차도 새 차의 모습에 힘을 낼 수 있는 것이 저희 고성능 엔터보와 매직 파워, 냉각수 순환장치, 이런 장치들이 있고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네, 카메라 지나갔습니다. 한번 달릴 수 있습니다. 자, 순간 가속 어떻습니까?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요?
예.
네, 이렇게 부드러운 주행이 나와야 결국에는 이제 자동차 성능과 연비에 도움이 많이 돼요. 부드러운 파워. 항상 내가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파워.
소음이 작아들었다.
소리가 작아들었다고요? 조용해졌죠?
예.
예. 이 엘피지 새 차가 잔잔할 건데 그 새 차의 모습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예, 이, 이렇게 노후된 차도 새 차의 모습으로 이렇게 변신을 시켜드리죠. 한마디로 조용하고 잘 나가고. 예, 와이에프 쏘나타 고성능 엔터보 냉각수 순환장치, 그 다음에 지금 매직파워 여기 위아래로 장착을 하고, 이 세 가지를 장착하고 지금 주행을 한번 해봤는데 어, 하고 왔어요. 지금 어떤 변화가 좀 있었어요?
저, 저기 밀고 가는 게 빨라졌어.
밀고 간 게 빨라졌어요? 그 오시기 전에 저하고 상담을 했을 때 그 알피엠이 좀 고알피엠에서 좀 이렇게 변속이 되는데 그게 문제가 좀 있다고 하던데, 지금 와서 제 거 장착을 하고 좀 어떤 변화가 있어요?
탄력이. 어, 달기 전에는 삼천, 이천구백, 삼천이백 그 사이에 됐는데, 지금 이거 달고 나서는 이천오백, 이천에서 이천사백?
예예. 예예.
그 사이에.
이천사백, 아, 따, 떨어졌네요.
예. 예.
저알피엠에서 이제 변속이 이루어지네요.
예.
그러면 이제 연비에도 도움이 좀 되는 부분입니다. 그게 사장님 차가 조금 안 좋고 이렇게 삼천 알피엠까지 쓰면서까지 변속이 되는 문제를 갖다가 저희 장치가 좀 해결을 해드렸는데, 이제 연비가 더 잘 나올 거니까 한번 보고요. 어, 일단 장착을 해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또 추가로 이 매직 파워를 지금 장착을 했습니다. 예, 공기 쪽에 매직 파워를 이렇게 장착을 해가지고 매직 파워가 이렇게 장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직 파워를 추가를 하고 한번 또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와이에프 쏘나타 매직 파워 지금 장착을 추가로 하시고 이제 출발하려고 하는데, 아까 신호 대기일 때 이렇게 정차했을 때 좀 엔진이 떨림 현상이 조금은 남아 있었죠.
예.
근데 지금 매직 파워 추가로 세 개를 더 장착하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났어요?
지금 안 떨리는데?
안 떨려요?
예.
뭐 엔진이 이제 안 떨죠?
예.
예. 연소를 더 잘 시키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응? 아까는 조금 그, 그, 그것이 조금 부족했죠.
그 몸에까지, 몸에까지 왔어요.
예, 떨림이.
그때 진동이.
아, 근데 잔잔하니 조용하네요. 엔진 소리도 조용해져 버리고 더. 마음에 드시죠?
예.
엔진 소리까지 흔들림까지 잡아버리니까. 이게 그래서 매직 파워, 마술의 힘 파워입니다. 이게 마술의 매직. 자, 한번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우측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진동이 잡혔네요.
예?
좀.
진동이 잡혔어요?
예. 좀 떨긴 떠는데, 아까보다 훨씬, 예.
예. 훨씬 많이 줄었죠? 그 진동이 얼마나 심했길래 <laughs> 몸까지 왔어요? 그게 떨림이?
그 몸까지 막, 아까 얘기했잖아.
전달이 돼요? 네.
떨리는 거는 안 잡혔다고.
아, 떨림이 좀 부족한 게 있었는데 떨림까지도 매직 파워가 지금 완화를 시켰습니다. 자, 카메라 하나 있습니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차가 더 잘 나가고 부드럽게 매끄럽게 나가는지.
떨림도 줄고 또 성능도 좋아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밀고 가는 게 더 난데?
예?
밀고 나가는 게 더 낫다고.
밀고 나가는 게 훨씬 나아졌어요?
예,
탄력이 잘 된다는 얘기죠?
예,
이게 엔진에서 이제 매직 파워가 이제 공기를 쪼개서 안으로 넣어주니까 와류기가 그걸 받아서 와류를 쳐버리니까 더 강렬해지는 거죠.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배기에서 고성능 N터보 배기 전용이 또 잘 빼주고, 요런 박자가 다 시스템, 시스템적으로 맞아 떨어지니까 탄력이 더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제품을 장착할 때마다 틀려지고 효과가 좋은 것이 이렇게 몸으로 느끼고 체감할 수 있었던 겁니다. 지금 하나하나씩 장착을 해왔지만 달 때마다 차가 좋은 쪽으로 변함이 일어나죠.
예.
예. 그래서 확실한 제품, 고성능 N터보와 매직파워, 냉각수 순환장치, 이런 확실한 제품이 있습니다. 탄력이 잘 돼야 또 연비에 도움이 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엑셀을 좀 덜 밟고 쭉 밀고 나가줘야만이, 예, fuel cap 기능이 들어가줘야 연비가 좀 보완이 되는 부분이 기계적인 거라 나와 있는 수치입니다. 엑셀을 많이 밟아갖고 연비 나온 것은 없거든요. 덜 밟고 알피엠을 덜 쓰고 탄력이 잘 되면서 부드럽게 잘 나가야 최고의 연비를 끌어올릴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장착을 하고 있는데 이제 짧은 코스로 저 위로 올라갔다 바로 유턴하고 내려오시게요.
예,
예. 아, 소리도 조용하고 떨림도 많이 줄었네.
예.
예. 네, 출발하겠습니다. 출발도 어떤지 한번 보세요. 전에 비, 비교해보면.
부, 부드럽게 지금 변속 지금 빨리 되잖아요.
변속이 빨리 돼요?
예.
전에는 그냥 이게 고민이었잖아요. 알피엠을 너무 많이 쓰고 변속이 되니까. 예?
막 이천구백, 삼천에 막 되어버리니까.
예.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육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맨 처음 저한테 전화했을 때 그냥 그것 때문에 고민이 많았는데 해결을 좀 해줄 수 있겠냐 물어봤는데 내가 자신 있게 해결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근데 와서 장착해보니까 해결 방법이 딱 나오죠.
예.
예. 이렇게 고민거리도 다 해결해드리는 파워카텍입니다. 저희 자, 여기서 유턴 해가지고 돌아가겠습니다. 어, 이렇게 주행을 이렇게 세 차례에 걸쳐서 이렇게 주행을 하나하나 장착할 때마다 이렇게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품이 좀 확실한 느낌이 드신가요?
예, 이제 연비 잡히겠죠, 뭐.
예, 연비만 나오면은 이제 믿음감이 확 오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소리도 잡아주고 진동도 잡아주니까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고민은 좀 해결하고 가시잖아요. 예?
예.
예. 아무튼 잘 사용 한번 해보시고요. 또 연비 잘 나오면 연락 한번 주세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안전하게 평택으로 잘 돌아가세요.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와이에프 쏘나타 엘피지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